피츠버그의 박효준 선수가 오늘 안타를 이어갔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시범 경기 동안 매 경기마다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박효준 선수는 한국 시간으로 사월 이일 미국 플로리다주 브레이든턴 레컴파크에서 열린 토론토 블루제이스와의 시범 경기에 구 번 타자 삼 루수로 선발 출전해서 삼 타수 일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시범 경기 타율은 종전의 이 할 팔 푼 육 리에서 삼 할 일 푼 삼 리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이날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선발 투수는 기쿠치 유세이였습니다.
いや、もう調子はずっといいので、残りに試合ありますから、課題を持ってや、やっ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左バッターにさんぼんホームラン打たれましたけど、まあ、少し配球の部分で、えー、工夫が必要だったかなっていうのがあるんで、そこら辺も明日取り組んでいきたいと思います。まああのうん。まあ、ピッチングコーチが気づいたいろいろこう試合中に気づいたことをいろいろあの教えてもらいました。あのまあ、マノア選手はすごくオープンマインドで、まあ、すごく喋ってくれるので、えーまあ、リュウさんともすごく仲、あのね、マノアさん、マノアはいい、いいですし、僕もそこに仲間に入りたいなと思ってますし、まあ、みんな本当に優しくて素晴らしいチームメイトです。
박효준 선수는 이 회 말 첫 타석에서 기쿠치 유세이의 패스트볼을 커트해내다가 원볼 투 스트라이크 불리한 카운트에서 상대 포수 리즈맥과의 타격 방해를 인정받아 일 루에 출루했습니다. 후속 타자인 콜 터커가 병살타를 치는 바람에 득점에는 실패했습니다. 사 회 두 번째 타석에서 비로소 안타가 나왔습니다. 박효준 선수는 기쿠치와의 육 구 승부 끝에 팔십칠 마일의 슬라이더를 받아쳐 우익수 앞으로 향하는 타구를 만들어냈습니다. 일 루를 밟았지만 또다시 콜 터커의 범타로 득점하지 못했습니다. 선두타자로 나선 칠 회엔 바뀐 투수인 트레버 리차드의 삼 구 체인지업을 받아쳐 이 루 땅볼로 아웃되었고요. 박효준 선수는 팔 회 대수비로 교체되면서 이날 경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박효준 선수는 팀 동료인 디에고 카스티요와 함께 개막 로스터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다섯 차례 시범 경기에 출전해서 타율 삼 할 이 푼 삼 리, 홈런 두 개, 이 타점을 기록했는데요. 앞으로 남은 시범 경기는 네 경기뿐입니다. 박효준 선수는 과연 데뷔 첫 메이저리그 개막 로스터에 합류할 수 있을까요? 오늘 경기 후 피츠버그의 데릭 쉘튼 감독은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매우 긍정적인 답변을 들려줬습니다. 박효준 선수 인터뷰와 피츠버그 감독의 인터뷰를 소개합니다.
어, 같은 동양인 선수를 만난 거에 대해서 조금은 특별한 게 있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똑같은 이제 메이저리그 투수라고 생각하고 똑같은 어프로치로 이제 상대를 했던 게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전에 티비로 봤을 때는 일단 직구로 조금 윽박지르는 스타일인 줄 알았었는데 생각보다 직구를 많이 안 던지고 좀 커터 종류의 공을 많이 던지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 타석에서는 좀 알아보는 시간 타석이었던 것 같고, 두 번째 타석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알고 들어가고 나, 나, 났다 보니까 조금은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몸 관리가 잘 됐었고 몸을 잘 만들어 온 게 조금은 좋은 결과로 나온 게 아닐까 생각하고 있고, 일단 이런 좋은 컨디션을 유지를 해서 이제 시-, 시즌 들어가서 좋은 모습 보여주는 게 노력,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은 뭐 매년마다 느꼈었던 건데 일단 몸 관리가 첫 번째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시즌이 워낙 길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또 대비를 해야 되고 계속해서 이제 빌드업 하면서 어, 몸을 계속해서 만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요.
I think he came into camp really strong, and uh, the fact that he's been able to play multiple positions, and it's obvious that he worked hard really uh, all winter long. I think he's in competition for that. I mean, his ability to play multiple positions and uh, the way he swung the bat, I think he really puts himself in a good spot. Nothing's guaranteed right now. I think he worked really hard this winter on some things, and it's really translated through, and we've seen him, and he's hit the ball hard and, you know, hit a homer too, so that's been really good.
한편 오늘 토론토 선발로 나선 기쿠치 유세이는 여전히 불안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기쿠치는 일 회부터 제구가 흔들리면서 만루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선두타자인 콜 터커를 삼 루 땅볼로 잡은 뒤에 브라이언 레이놀즈에게 체인지업을 공략해 투아웃을 기록했지만 이후 급격히 제구가 흔들렸습니다. 케빈 뉴먼에게 던진 커터가 빠지면서 몸에 맞는 공을 허용했고요. 스스고 요시토모에게는 풀카운트 승부 끝에 볼넷을 허용했습니다. 그렉 알렌에게도 몸에 맞는 공을 내주면서 이사 만루가 됐고 후속 타자인 로베르토 페레즈를 삼진으로 잡아내면서 간신히 실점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이후에 다니엘 보겔백에게 안타를 허용했지만 벤 가마엘을 유격수 땅볼로 처리하면서 아웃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 일 사 일 루 상황에서 박효준 선수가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쿠치 선수의 오구째 공을 포수 리즈 맥과이어의 타격 방해가 나오면서 일 사 일 이 루가 만들어졌는데요. 기쿠치를 도운 이는 피츠버그의 콜 터커였습니다. 기쿠치는 터커를 투수, 유격수 일 루수 방면 병살타로 처리하면서 이닝을 끝낼 수 있었습니다. 삼 회에는 레이놀즈를 스윙 삼진으로 처리했고요. 뉴먼에게 중전 안타를 허용했지만 스스고와 알렌을 각각 삼진과 좌익수 뜬공으로 처리하면서 무실점 피칭을 이어갔습니다.
기쿠치 선수는 사 회 첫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선두타자인 페레즈에게 던진 구십사 마일의 포심이 좌측 담장을 넘기는 홈런이 되었고요. 박효준 선수와는 육 구까지 가는 끈질긴 승부 끝에 슬라이더를 결정구로 던졌지만 박효준 선수가 우전 안타를 만들어내는 바람에 마운드에서 내려와야만 했습니다. 기쿠치 선수는 이날 삼과 삼분의 이 이닝 오 케이 일 실점을 기록했고요. 시범 경기에 세 차례 등판해서 평균 자책점 육 점 사팔로 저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쿠치 선수가 시즌 개막까지 조금은 더 날카로운 제구를 가다듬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플로리다주 브레이든턴 레콘파크에서 이영미였습니다.